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저희 영상에 관심 가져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EV9에 대한 관심도 매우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제기했던 EV9의 유리 결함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 얘기를 전해드리고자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먼저 댓글로 보여주신 많은 관심들 중에 공통적인 의문사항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하나하나 좀 답변을 해드리면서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저희가 왜 다른 차종 비교 시승을 하지 않는가에 대한 궁금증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지난주에 갑작스럽게 기아로부터 EV9 시승차를 받게 됐고요. 그 차로 저희가 했던 테스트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검토를 한번 다시 한 거죠. 그 차와 함께 기아의 공식 입장도 받을 수 있었고요. 거기서 여러 차종을 대상으로 테스트를 해봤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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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종에서 비슷한 문제가 일어났고 특히나 어떤 차종은 훨씬 더 심각한 떨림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거기서 전해드릴 수 있었던 부분은 기아의 입장 중에서 떨림이 발생했다, 이 내용을 확인했다는 내용 정도였고요. 다른 차종에 어떤 떨림이 있었는지는 저희가 증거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아가 이 차종들을 실제로 떨리는 영상을 보여준다거나 연구소에서 저희가 가서 함께 확인을 한다거나 하는 현상들이 있었으면은 저희는 좀 더 신뢰를 하고 내보낼 수 있었을 텐데, 저희가 객관적으로 좀 더 크로스 체크를 하기 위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는 보류를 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기아에서 말한 것 중에 비슷한 형태의 자동차에서는 똑같은 떨림이 일어난다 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사실 그 내용 역시 사실로 믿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그 테스트를 해주고 계시고요. 여러 곳에서 다른 브랜드 차들, 저희가 구하기 어려웠던 차들 많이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현상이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왜 그 현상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두 번째 포인트, 저희가 이 현상을 왜 결함이라고 말을 할까요? 이른바 버피팅 현상이라고 말하는 그 창문을 특정 구간에서 특정 속도에서 열었을 때 나타나는 그 현상에 대해서는 저희도 익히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거를 발견하게 된 계기도 이 자동차 시승을 하다 보면은 뒤에 앉아있는 누군가가 다른 차를 찍기 위해서 뒷창문을 활짝 열고 주행하는 경우가 대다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저희도 이번에 EV9 시승 행사에서 다른 차를 촬영하다가 뒷문을 모두 연 상태에서, 보통 그렇게 하면은 저희는 운전하는 사람이 앞문을 살짝 열어서 공기 흐름이 원활하게 유도를 해줍니다. 그리고 너무 빠른 속도, 120km, 130km, 110km 이런 데에서 달리면서 저희가 촬영하고 테스트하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 한 60에서 90 사이, 빨라야 100km 언더에서 촬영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촬영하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저희가 시승차들을 많이 그렇게 촬영을 했었는데 유독 EV9의 유리는 심하게 떠는 거였어요. 저희가 그 현상을 발견해서 촬영하는 도중에 유리가 왜 이렇게 떨리지? 라는 이상한 점이 느껴져서 그 내용을 시승기에 포함시켜서 전달드리게 된 거고요. 여기서 주목하는 거는 이 상황에서 왜 유리가 떨리지가 아닙니다. 모든 자동차에서 그런 현상은 일어날 수 있겠죠. 바람이 들어오고 그걸 우리는 다 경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뒷창문만 열면은 귀가 따가울 정도로 공기 흐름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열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주목하는 거는 왜 유리가 이 비슷한 환경에서 EV9만 유독 이렇게 많이 떨렸을까에 대한 얘기예요. 유리가 많이 떨리는 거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유리가 얇거나 약하거나 혹은 뭔가 잡아주는 게 문제가 있거나 뭐 몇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분명 이게 뭐 특정 상황에서 일어나는 일이긴 하지만 그 현상으로 유리가 떨린다면 혹시 유리에 결함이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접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유리 결함에 대해서 그동안의 사례는 어땠을까? 조금 먼 예로 들어보자면 2010년 초반에 현대자동차 그룹, 현대차와 기아차에서 파노라마 루프 글라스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천장 거의를 유리로 덮는 굉장히 개방감 좋고 시원한 선루프였는데요. 이 선루프가 이유 없이 많이 깨져나간다는 제보가 발생하기 시작했죠. TV 프로그램에서도 이거를 확인을 하고 검증을 하고 이런 사태에 이르렀었고요. 초기에 현대차의 대응은 돌이나 외부의 압력으로 인해서 깨진 것이다. 그러니까 소비자의 과실이다. 제조사 측에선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했었어요. 그 사이에 많은 소비자들, 유리가 깨졌던 많은 사람들은 자기 돈을 내서 고쳐야 됐었고요. 멀쩡하게 주행하는데 유리가 깨져서 왜 그렇지? 라고 의문을 가졌던 소비자들은 사실 대기업과 이거를 입증하고 증명하기에는 자동차의 유리 깨짐에 대해서 끈질기게 찾아서 파고들 수 없었던 거죠. 좀 더 거슬러 올라오면은 2018년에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네시스의 G80에서 고속주행 시 유리가 떨어져 나갈 우려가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결국 리콜을 하게 됐는데 이 원인은 접착제를 잘못 사용했다는 거죠. 그리고 2020년에는 미국에서 텔룰라이드하고 팰리세이드, 그러니까 현대와 기아의 대표 SUV들이죠. 이 차들이 작은 돌멩이에 작은 충격만 받아도 유리가 깨져나간다. 그래서 미국 소비자들이 소송을 건 사례들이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와서 2021년에는 현대자동차가 스타리아를 내놨죠. 유리가 굉장히 넓은 미니밴인데 이 차가 2열 문을 닫으면은 그 문 닫는 충격에 의해서 유리가 깨지는 현상들이 발견됐었어요. 이 같은 현상들이 신차가 나오고 얼마 안 돼서 발견이 되니까 브랜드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조사하겠다, 왜 그런지 확인하겠다라는 이야기보다는 처음에는 대부분 소비자의 과실로 몰아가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건들이 있었고 소비자들은 자기 돈 내고 수리하고 보험으로 수리하고 결국엔 보험 가격 올라가고 이런 사태가 이뤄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스타리아의 유리 문제도 결국 무상 수리로 결론이 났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주목하는 거는 이 유리가 떨리는 거, 왜 떨리는가, 과학적으로 이게 왜 떨릴까에 대한 궁금증과 실험이 아니라 이 차의 유리는 문제가 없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 구매 가격 9,100만 원이나 되는 이 기아의 EV9, 기아에서 지금 판매하는 차 중에 가장 비싼 차를 사는 소비자들이 앞유리 떨림으로 인해서 뭔가 파손이 생기고 혹은 외국에서 고속으로 주행하다가 혹은 국내에서 주행하다가 이 유리가 파손돼서 누군가 다치고 그런 현상이 발견되면은 결국 피해는 소비자의 몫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자동차 미디어로서 이런 것들을 사전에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회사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제시를 하고요. 브랜드의 답변을 얻어내고요. 이 문제가 이것이 문제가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올 때까지 계속 물어보고 취재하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지금까지의 상황은 저희가 시승 행사를 하면서 이런 문제를 발견했고요. 그 발견에 대해서 기아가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재현되면은 똑같이 떨릴 수 있다 라는 거를 연구소에서 확인을 해줬고요. 여러 차종에 대한 다른 브랜드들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답변을 줬는데 그 사안에 대해선 차근차근 확인을 해볼 생각입니다. 저희가 구매한 EV9도 이제 출고가 됐어요. 지금 틴팅샵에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차가 나오는 대로 저희는 이 차도 테스트하고 이 차와 비교할 수 있는 차들도 테스트하고요. 이 차에 있는 유리가 튼튼한지 아닌지도 테스트해 볼 생각이에요. 물론 이 차에 대해서 저희가 유리에만 너무 집중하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저희가 타면서 나올 수 있는 장점, 단점 이거를 골고루 저희는 저희 채널 구독자들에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게 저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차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입을 했다가 오히려 당신 잘못이야 라고 하는 사례들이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자동차 미디어로서 그 점을 지적하고자 문제 제기를 시작한 것이고요. 이게 저희는 단순히 가십이 되기를 원하지는 않습니다. 소비자들의 안전과 재산보호 그리고 좀 더 좋은 차를 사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TMI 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유튜브로 인해서 얻는 수익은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조회수 끌어올리려고 이런 얘기 했다면은 좀 더 다른 방법을 선택했겠죠. 사실 이번 영상은 예정에 없었던 것인데요. 저희 하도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여러 채널에서 비슷한 현상을 재현하시고 해서 그런 것들이 과연 옳은 것인가, 혹은 여러 말씀들이 있으니 저희는 다 들어봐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잘 듣고 있습니다 라는 취지로 만든 것이고요. 저희의 다음 스텝은 저희가 구입한 EV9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저희가 그러면 세 번째 EV9을 타게 되거든요. 이 세 번째 EV9은 앞에 첫 번째, 두 번째와 차이가 없을지 혹은 별 문제가 없을지 이것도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비교 차종에 대해서는 저희가 여러 시승차를 받아서 운행을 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비교할 수 있는 차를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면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도 어디든지 찾아가서 저희가 비슷한 현상이 나는지 확인을 해보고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토캐스트 이다일이었습니다.